그럼 이제 아담을 누구의 형상대로 지었어요? 아주 백 번이고 외워야 됩니다. 누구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습니다. 하나님과 똑같아요. 형상대로 지었다는 건 조건이 같은 겁니다, 하나님과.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은 아담이 인류의 조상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인류의 조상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았던 아담이 인류의 조상인데 그 조상이 하나님의 형상 그대로 가인을 낳고 아벨을 낳고 했으면 현재 우리도 누구의 형상 그대로 가지고 있을까요? 그렇죠. 하나님의 형상 그대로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해 우리가. 왜 그러냐? 바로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게 되므로 하나님이 지으신 형상이 하나님이 지으신 형상대로 있었으면 모르는데 이게 돌변해버려. 변해버렸어요. 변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과 아담은 헤어져야 돼요. 헤어져야 돼요. 알아듣겠습니까? 이때 하나님과 아담을 헤어지도록 만든 게 뭐냐? 선악과라는 조건이에요. 선악과. 제 말씀 못 알아듣겠습니까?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하나님과 일체입니다. 쉽게 말해서 아버지 아들이라고 칩시다. 아주 쉽게. 그런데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아담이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하고 아담은 하루아침에 바뀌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그대로 있는데 아담이 아담의 하나님의 형상대로 있질 않고 바뀌어버렸어. 하나님과 아담이 같이 할 수가 없어. 헤어져야 돼. 쉽게 말해서 헤어져야 된다 이거예요. 헤어져야 된다는 것은 다시 만나려면 아담이 누구의 형상대로 돼야? 그렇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돼야만이 다시 하나님과 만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왜 이 설명을 자꾸 드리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창세기를 알아야 요한계시록을 이해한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 이해가 안 간다. 이런 얘기를 기독교가 아무나 듣고 아무나 믿느냐? 안 그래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는 대로 쉬운 얘기가 아닙니다. 보통 힘든 얘기가 아니에요. 그럼 이제 여기서 보겠어요. 하나님과 아담 사이에 같은 조건을 변화시켜 놓은 것이 따먹지 말라는 무슨 과일이다. 자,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하는 겁니다. 선악 과일 때문에 아담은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은 아담을 멀리 올 수밖에 없는 조건이 만들어졌어요.
알아듣겠죠? 이걸 선악과라고 그럽니다. 선악과. 반대로 하나님과 아담이 항상 같이 할 수 있고 가까이 있을 수 있는 조건의 양식을 생명과일이라고 말합니다. 알아듣겠습니까? 생명과일은 하나님과 인류가 가까이 할 수 있는 조건의 열매라고 성경에는 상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담이 하나님과 멀어진 것이 선악과고 아담이 하나님과 다시 가까워질 수 있는 것이 생명과일입니다. 알아듣겠죠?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은 후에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과 같은 조건에서 한참 에덴 동산에서 살아갔다고 성경은 기록해놨어요. 그러시다가 아담이 혼자서 지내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으셔서 외로워 보여서 아담을 위해서 이번에는 해와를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자, 그렇다면 아까는 아담은 누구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았어요. 그러면 누구를 위한? 하나님을 위한 존재가 아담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입니다. 해와라는 존재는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이 지으셨습니까? 아담을 위해서 지었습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이, 이 조건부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아담은 하나님이 필요해서 지었고 해와는 아담을 위해서 지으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안에 아담이 있고 아담 안에 해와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건 분명한 불멸의 진리의 얘기입니다. 성서의 근거를 두고. 그럼 이제 어찌 됐든 아담은 하나님과 이별이 됐어요. 이별이 된 이유가 뭐냐? 바로 이별을 시키는 조건인 선악과의 장난질이었다 이거예요. 이젠 반대로 하나님이 아담하고 함께하고 얼굴을 서로 보려면, 아담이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조건이 되려면 쉽게 말해서 원상복귀가 돼야 돼. 그걸 에덴 회복이라고 그래요. 원상복귀는 뭐냐? 누구의 형상대로 다시 만들어져야 된다. 그렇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져야 돼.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만들어라 하는 이유를 알아야 돼요. 만들어라. 한 사람이라도 좋으니까 너는 내 조건을 다 알았으니까 만들어라. 이십 년간 제가 외친 얘기예요. 어느 정도 그런 지시 받은 적이 없어요. 역대에. 선지성인들도 몰라요. 그거는. 예수님도 모르셨던 일이에요. 생존시에.
자, 그럼 이제 그런 명령을 내가 받았다고만 떠들어봤자 날 인정 안 해줘요, 누가. 왜 안 해주냐? 이상 중에 받은 걸 누가 들어보기로 했어요, 알기래요. 이걸 입증할 수 있는 게 뭐냐? 내용을 설명해야 돼, 내가. 그런 걸 지시를 받았으면 그만한 지시가 받았다는 인정을 받기 위해서 깊은 사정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할 줄 알아야 돼. 그 설명을 못하면 인정을 못 받아, 내가. 암만 그 지시를 받았어도. 그래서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조심스럽게. 자, 그럼 이제 아담은 하나님과 멀어지는 조건을 마귀가 만들어놨어요. 꼬여가지고 말로 되어 먹어서 됐어요. 따먹지 말는 사람 그걸 먹으니까 헤어졌어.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다시 끌어올 때에 선악과가 아닌 생명과일을 먹여야 돼, 상대에게. 먹여줘야 그 형상이 다시 바뀌어져. 전에는 선악과를 먹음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변해서 하나님과 헤어졌지만 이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아닌 그자들에게 생명과일을 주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시 되바꿔져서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조건에 길이 열려요. 그래서 주님이 설명하신 거예요. 나는 하늘로서 온 떡이니라. 생명 과일이니라. 내가 주는 만나는 먹으면 영생한다. 뭐 등등으로 많이 표시했죠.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에 공개적으로, 공개적으로 하나님이나 주님께서 어떠한 종이 나타나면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과일을 주어 먹게 하겠다 하는 성경 구절이 계시록 말고 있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번 다 뒤져보세요. 그건 이긴 자밖에는 없습니다. 이긴 자가 나오면 생명과일을 주어 먹게 하겠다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 누구도 안 돼 있습니다. 거기는. 이 생명과일은 무엇이냐? 선악과일을 따먹고 하나님과 멀어졌던 생명체들을 다시 생명과일로 하나님과 가까이 함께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요소예요. 그게 생명과일이에요. 그냥 아무나 생명과일을 받아서 남에게 줄 수 있다면 구태여 이긴 자가 나오면 주겠다는 단서가 필요 없죠. 그냥 주시면 되지. 이천 년 동안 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뭐 이긴 자가 불같은 성령을 받은 사람들한테 따로 또 이긴 자가 나와라. 그러면 이런 걸 주겠다고 새로운 약속이 못 필요해요. 불같은 성령을 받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을 어? 주는 성령 가지고 해치우고 말지. 그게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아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분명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조건이 거의가 하나님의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대하는 어떤 다른 세력이 하나님과 똑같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하나 생겼다면 의가 좋은 사이면 어, 또 하나 생기네, 또 하나 생기네 이렇게 좋아하겠지만, 반대로 만약에 서로 싸우는 사이인데 저쪽에서 또 하나가 이상하게 자기가 부담스러운 존재가 생겨났다면 이거 적대시하는 세력에서는 좋은 겁니까? 싫은 일입니까? 싫은 일이죠. 아주 뭐, 뭐, 어? 마음이 몹시 괴로운 일입니다. 그거는. 이것을 마귀가 소위 성서에 나타나는 성령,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 간과하여 두질 않죠. 갖은 것으로 노력해서 제껴버린 거예요. 이렇게 제껴질 때는 그 제껴진 세력을 등에 업고 들어와요. 그래서 하나님은 차단시키세요. 자기 부하들을 시켜서 에덴 동산에 쳐들어올까봐 화형법으로 지킨 거예요. 누가 들어올까봐? 아까 쫓겨난 누구예요? 아담하고 해와가, 아담 해와가 들어오면 상관없는데 그를 앞세워서 아담 해와를 뺏어간 세력이 쳐들어오는 거야. 알아듣겠습니까 이제?